또다시 개편돼서 돌아온 빈부격차 복불복 레스토랑 시즌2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부터 규칙이 조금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냐? 저희가 평소처럼 오늘로 따지자면 이제 양념치킨과 딸기잼치킨을 가려놓을 거예요. 갈아서 막 섞어가지고 1, 2등만 드실 수 있고 왜요? 3, 4등은 못 먹습니다. 왜요? 그래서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잖아요.
야, 근데 1등 했는데도 딸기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지.
아, 차라리 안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복불복이니까.
아니지, 그래도 딸기 치킨이 낫지.
오늘의 게임! 자, 한 사람의 손목밴드 2개 받으시고요. 손목밴드 2개.
냄새나요.
네, 그 다음 끈 2개씩 나눠주세요. 손목밴드를 손목에 딱 켜주시기 바랍니다.
켜요?
꺼요. 아.
꺼요?
껴요. 그 다음 이 끈을 이 손목밴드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요렇게 네 사람이 모두 착용을 완료하셨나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대충 예상은 가시겠지만은 자기 끈을 안 뺏기고 상대방의 끈을 뺏어야 됩니다.
아.
끈 하나가 뺏기면 바로 탈락.
1라운드 시작!
아, 팔 숨기기 없기?
아, 숨기는 거 자기 마음이지. 주피디 잘하고. 보지 마세요. 아, 안 보죠. 보지 마세요. 바꾸실래요? 할래요? 우리 한 번만 딱 바꿔볼까? 아니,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이제 양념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리 먹네.
이야. 아, 이 표정이 더러워.
맞아. 솔직히 막 느끼지.
아, 근데 사실은 양념치킨은 뭐 맨날 먹는 맛이잖아요. 뭐가 다릅니까? 딸기잼 치킨. 아.
비주얼 맛있어.
편의점에 그런 거 팔잖아. 인기가요 샌드위치.
아.
이게 약간 계란에다가 딸기잼 발라놨거든. 괜찮아요. <laughs> 딸기잼 맛이 너무 강해서 치킨 맛이 하나도 안 나. 야, 근데 진짜 기분 나쁜 건 뭔지 알아? 맛은 이게 더 없거든? 근데 살은 이게 더 많이 찔 거야, 분명히 얘보다.
리얼 고문 먹방이네요.
솔직히 불리해요, 안 불리해요?
누가 불리해요? 제가요?
저희가요. 파워 차이가 나는데 지금.
나는 뚱뚱해서 둔하잖아.
어쨌든 불리해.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 하나만 빼고 지는 거. 그쪽들은 그럼 두 개 다 빼야 지는 거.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시작!
아, 오지마, 오지마.
야, 내 거야. 야, 내 거야. 김하나 승리!
섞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다 섞었습니다. 바꾸실 건가요? 안 바꾸실 건가요? 이 선택의 찬스는 김하나 씨한테 있습니다.
잠깐만요, 냄새로 맞춰볼게. 살짝 이쪽이 달콤한데 안 바꾸십니다.
메뉴를 확인해주세요. 짠! 짜증이 격하게 난다. 와, 근데 진짜 게장도 게장인데 밥 계란 미쳤다.
근데 난 밥이 너무 아니야. 너무 맛있어 보여.
팍 퍼가지고 한 입 빡. 고소해. 게장 한번 쫙 짜서 먹어주세요. 손으로 빡 눌러.
이렇게? 와.
오, 그죠?
와.
짤 때쯤 밥 한 숟가락 빨리.
먹는데 훈수질 하시는 거예요?
네. 그걸 먹을 때 훈수질해야 제맛이거든. 맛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 나쁘지 않지? 너 게장.
맛있지? 맛있다. 맛있는 게장 한 번도 안 먹어도 돼.
나는 몰라.
아, 왜 몰라? 왜 몰라? 희준 씨도 좀 이따 먹어야 되잖아요.
누가 신성한 양념게장은 장난을 쳐요? 야, 너 되게 먹는 속도 빨라졌다. 야, 진짜 맛있다.
오, 되게 갑자기 먹는 속도가 빨라졌는데?
나 이런 맛인지 몰랐어, 게장이.
그치?
그래서 별로 이겨도 안 기쁠 거라 생각했는데.
우와.
와.
매호.
야.
이야.
어우, 야.
이게 또 맛있게 먹으려면은 여기 양념 이거 딱 해가지고 살을 밥에다가 딱딱 비벼가지고 해 먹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요. 와.
와. 아, 여기 껍질 들어갔어.
팍. 이렇게 쫙 해가지고 빡.
한 마리가 남았는데 우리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보면 어떨까?
근데 칭찬해 마음 한 명씩. 칭찬해서 마음에 드는 사람 줄게.
일단은 뭐 말할 필요도 없잖아. 너무 이쁘고 뭐 다음번 호텔 델루나 다음 호텔 블루문은 아마 김수현의 상대 역으로 우리 김하나 씨가 나와야 적절하지 않을까.
아깝지, 거기 나가기가 아깝지.
예, 거기 나가기도 아깝죠. 사실 뭐 출연 제의 들어오면 좀 고민해 보실 만한 그런 비주얼이 아닌가.
단점이 있나?
없어.
단점이?
아니, 너무 예뻐.
단점, 그러니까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이제 뭐 예쁜 거 너무
예쁜 거?
아, 너무 예뻐서 자기 세상을 혼자 산다.
예뻐서 남자가 많은 거, 자기 남자친구를 너무 불안하게 하는 그런 게 아마 하나의 단점이 아닌가.
다들 너무 칭찬을 입에 달도록 하셔가지고 저는 저를 고르겠습니다.
네.
먹을게요.
네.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한 입 먹어볼게요.
딸기 간장게장이 얼마나 맛있게요? 이게 아침에 동해바다에서 잡은 갓난 게장을 게를 갖다가 딱 반짝해가지고 거기다 딸기잼을 싹 묻혀놓은 거거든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는데?
맛있다고?
맛있어?
뻥치지 마.
뻥치지 마라.
뻥치지 마.
진짜야, 진짜 먹어볼 사람. 밥에 비벼 먹어봐.
나 먹어볼래. 진짜 먹어.
야, 게장이지 뭔들.
무슨 느낌인데? 내가
아니다, 승주야.
진짜 맛있지?
맛있다.
괜찮지?
응.
거짓말, 네 거짓말 칠 때 표정이다, 이거 진짜.
아니, 먹어봐. 진짜, 진짜.
야, 이제.
밥 표정이 뭐였지? 그래도 밥은 정상적이네. 밥에다가 왜 딸기잼 안 부어왔어요? 딸기잼 가져왔는데, 예.
안 돼요.
아, 밥 그냥 드세요 그럼.
벌칙이 아니구나.
밥 한 입, 딸기잼 게장 한 입 딱 먹어보면 안 돼요?
야, 핫도그 사장이야.
와, 이거 제대로 묻었다, 딸기.
다 덜어내시는데.
살지 마, 안 돼요. 와, 잘 먹는다, 맛있게.
와, 바로 밥. 와, 맛있겠다.
내가 너무 맛있어서 한 명을 뽑아서 꼭 줘야겠어.
한번 뜨자.
아니,
진 사람 진짜 맛있게 딸기잼 게장 한 입 딱 하고 밥 한 숟가락 딱.
뭔 게임이요?
가위바위보.
응.
공정하게. 응, 단판.
단판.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맛있게 드세요, 공피디님. 너무 부럽다. 1등 상품 받으셨다.
올려주자, 올려주자.
올려주자.
근데 여기 이제
그리고 딸기잼.
개우바요.
와. 이거 맛있다니까?
맛있어, 은근히.
우와.
맛있지?
맛있다고?
야, 밥이랑 먹으니까 개맛있는데?
진짜 맛있다고?
응. 딸기 소스가 개맛있다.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독일 레스토랑에서 에피타이저로 나올 법. 이제 밥 맛있게 먹었으니까 음료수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딸기잼 라떼와 지금 당신들 지금 제가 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딸기잼 라떼랑 양념 라떼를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당신들 너무 유리하잖아요. 이번에는 전부 다 두 개 뽑아야 지는 걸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없어요. 먹기 싫어.
먹기 싫어서 저러네. 다 뽑히면 먹기. 다 뽑히면 먹기. 다 먹기.
이거 뽑히면 먹기.
잠시만요. 장면
잠깐만.
막 안고 밟고 머리 뜯고 감정 싸움으로 가요.
다 반칙했으니까 다시 하자.
야, 그러니까 그냥 공정하게 가위바위보 하자. 1등은 딸기 라떼 먹고 꼴등이 양념잼 라떼 원샷 가는 걸로 갑시다. 갈게요. 가위바위보! 운이 좋네 오늘. 봐줄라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 1등부터 가위바위보 보 보 보. 아, 내가 먹을게.
가위바위보.
짠.
원샷 원샷.
안 들어가, <laughs> 안 줄어드는데요? 난 못 먹겠어. 오.
아, 내가 그 정도만 먹어요. 왜? 더 먹였다가는 다음 주부터 출근 안 할 것 같아요. 빈부격차 복불복 레스토랑, 다음번엔 또 어떤 음식 또 어떤 독특한 게임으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